파란색 야생 동물이 뭐였지?
파란색.
어! 파란색 야생 동물.
어휴. 따라가야지.
<laughs> 어, 응우짱 부터 바꿨네?
샤를로트 키웠거든.
어.
파란색 위치를 알아.
어, 파랑색.
파란색 여기 세 마리.
이게 파랑이라고? 아, 이게 뭔 개소리야. 이게 어떻게 파랑이야. 헛소리야. 이게 어떻게 파랑이야. 에이, 열받네. 노란색만 세 개 나왔어. 짜증나.
내 정면에 파랑색.
제발. 아이, 미친. 빨간색 왜 안 나와?
여기 뒤에도 있어, 파랑색. 어? 날아갔어.
어? 네?
괜찮아, 여기 하나 더 있어. 이 여기로 올라와야 돼. 여기에서 파랑색.
아하. 또 노란색.
그리고 뒤에도 있어, 또 파랑색.
자는 거야.
어, 내가 찍은 자리니까.
아하. 제발 빨간색. 아이, 망게임 진짜. 열받으니까 죽어라.
잠시 후.
아니, 노란색 다섯 개야.
<laughs>
선 넘네. 아, 내가 노란색을 좋아하긴 하지만 다르잖아. 미치겠다.
야, 같이 타자. 가, 누르지 마.
짜잔. 때리면
안 돼.
안녕히 계세요.
야.
못 오지, 못 오지. 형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돌아와. 아, 이걸 떨어지. 멍충멍. 형, 푸리나 팔십이 렙이다.
그래?
쩔지.
개쩐다. 어! 어, 떨어질 뻔.
어, 까비. 어, 형!
왜?
나 야란이 없어. <laughs> 푸리나로 바꿨어. 아. 어? 아, 아, 어. 놀랄. 어, 잠깐만, 같이 가!
야, 너 어디가?
잠깐만! 아, 안 돼!
야!
아!
아니. <laughs> 야, 어디 갔어?
형! 형!
야, 너 어디 있어? 아, 저기 있다.
형!
아니, 왜 갑자기 저기로 날아가자고.
나 데려가기 싫어.
여기 황금 상자 있다고.
아니, 미친. 여기 못 올라가, 형.
아니야.
할 수 있어.
야, 저 밑에 있구나.
형.
아니, 개웃기네.
<laughs> 아니, 이게 왜 떨어져.
형, 머리 박아. <laughs> 형, 머리 박아. <laughs> 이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? 떨어진 사람을 위해 뭐, 어? 상자 왜 있어?
상자 있다 그랬잖아.
아, 상자다. 제발, 제발. 아, 형, 나 올라왔어.
어, 뭐야, 어떻게 올라왔어?
<laughs> 아, 개웃기네, 진짜.
이야,
<laughs> 오!
개웃기네.
어, 좀 귀여워.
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 아, 왜 저래?
아.
진정하십시오. 뭐야, 어디 갔어?
나 신상 갈 거야. 우리 푸리나가 죽었어.
어휴.
귀여워. 개뽀뽀 말을 봐. 깜짝아! 아, 깜짝아.
음.
진짜 짜증. 아, 왜 잘 맞추는데?
아, 잘 맞출 수도 있지.
어. 아니, 근데 느비예트랑 푸리나 개맛있어.
그 맛있다는 게 대체 뭔 뜻일까? <laughs> 게임이 편하다는 거야.
진짜 개맛돌이. 둘이 개 잘 어울림. 둘이 사귀는 거 맞음.
음, 공식 커플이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게 맛있다. 오케이.
공식 커플임. 공식 커플.
어?
뭐야?
누구야?
하에나!